비씨주 북동부의 작은 공동체인 텀블러리지 세컨더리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주민 아홉 명이 목숨을 잃고 스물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는 십일 일 이번 참사를 애도하기 위해 오타와 국회의사당 평화의 탑을 비롯한 모든 연방 건물에 앞으로 칠 일 동안 조기를 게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총리는 영국, 프랑스, 인도 등 세계 각국 정상들이 연대와 애도의 뜻을 전해왔다고 밝히며 사랑하는 이를 잃은 주민들 곁에 국가가 함께 서 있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이번 일을 겪은 가족들의 삶이 돌이킬 수 없이 바뀌었다며 깊은 슬픔을 전했습니다. 정치권도 정당을 초월해 유가족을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피에르 포일리에브르 보수당 당수는 지금은 모든 캐나다인이 하나가 되어 지역사회를 지지해야 할 때라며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엘리자베스 메이 녹색당 대표와 돈 데이비스 신민당 임시대표 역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비극 앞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인류애와 친절로 이번 사태를 이겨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구 이천칠백 명의 작은 마을인 텀블러리지는 주민 대부분이 서로를 잘 아는 가족 같은 공동체여서 상실감이 더욱 큽니다. 스티븐 푸어 자유당 의원은 공동체 전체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될 이번 비극 앞에서 주민들이 서로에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조지 로우 텀블러리지 침례교회 목사는 아이들의 생사조차 알 수 없었던 부모들의 절규에 가슴이 미어진다며 살아 돌아온 아이들에게 감사하면서도 떠난 이들을 위해 곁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데이빗 이비 비씨 주수상은 주민들에게 유가족을 사랑으로 감싸 안아줄 것을 당부하며 장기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참사는 평화롭던 작은 마을에 수년간 지워지지 않을 상처를 남겼으며 전국적인 애도 속에 희생자들을 향한 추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집권공화당이 다수인 연방하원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캐나다에 부과한 관세에 반대하는 결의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공화당 내 이탈자가 여섯 명이 나온 탓으로 하원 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장악력이 갈수록 약화하는 신호로 풀이됩니다. 집권 이 기 이 년 차에도 관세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이 한층 커질 전망입니다. 미 하원은 이날 본회의에서 외교위 민주당 간사인 그레고리 미크스 의원이 발의한 해당 결의안을 표결에 붙인 결과 찬성 이백십구 표, 반대 이백십일 표로 가결 처리했습니다. 공화당 의원 여섯 명이 민주당 의원과 함께 찬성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오직 한 의원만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이 결의안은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의 부결 노력에도 불구하고 통과가 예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 결의안은 상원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미 의회 전문 매체 더힐은 상원에서도 통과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상원에서는 지난해 시월 삼십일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 대부분 국가를 상대로 부과한 상호관세를 중단시키는 결의안이 공화당 상원의원 네 명이 반란표를 던지면서 찬성 쉰한 표, 반대 마흔일곱 표로 가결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양원을 통과한 해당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집권 이 기 간판 어젠다 중 하나인 관세 정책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의회의 다수임을 확인하면서 정치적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 게시글을 통해 캐나다는 수년간 무역에서 미국을 이용해왔으며 특히 북쪽 국경 문제와 관련해 캐나다가 세계에서 다루기가 최악인 나라 중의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관세는 미국을 위한 손쉬운 승리를 가져오며 공화당은 이런 일을 유지해야 한다고 캐나다에 대한 관세 부과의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캐나다 공공서비스 노조 산하 프로그램 및 행정서비스 그룹 교섭팀은 지난 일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진행된 협상에서 정부 측이 노조의 주요 제안 대부분을 논의조차 하기를 거부했다며 교섭 결렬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번 선언은 정부가 공무원들의 사무실 복귀 명령을 강화하고 대규모 인력 감축안을 발표한 직후에 나온 것이어서 노사 간의 전면전 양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노조가 결렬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정부의 일방적인 사무실 복귀 지침이었습니다. 마크 카니 정부는 최근 모든 연방 공무원에게 주 사 일 사무실 출근을 의무화하는 지침을 발표했으며 이는 칠월 육일부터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 노조 측은 교섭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노동 조건을 일방적으로 변경하는 것은 불법적 노동 관행에 해당한다며 연방노동위원회에 제소했습니다. 노조는 이번 계약에 원격 근무를 권리로 명문화하고 인공지능 도입에 따른 고용 안정성 확보를 핵심 요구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경한 태도는 지난해 십일월 발표된 캐나다 스트롱 예산 이천이십오와 맞닿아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만 팔천 개의 공직을 줄이겠다는 계획 아래 이미 이만 사천 명 이상의 공무원들에게 감원 가능성 통지서를 발송했습니다. 이러한 고용 불안 속에서 노조는 삼 년간 매년 사 점 칠오 퍼센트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으나 정부는 재정 긴축을 이유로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당시 십이만 명 이상이 참여했던 대규모 파업의 기억이 채 가시기도 전에 다시 한번 연방 행정서비스의 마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교섭 결렬은 단순히 임금 인상률의 차이를 넘어 팬데믹 이후 변화된 근무에 관한 정의를 둘러싼 국가적 갈등의 정점으로 평가됩니다. 정부는 공공서비스 강화를 명분으로 출근 근무를 강제하고 인력 효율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노조는 이를 시대착오적인 통제이자 합의 위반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캐나다 청년 고용시장은 팬데믹 시기를 제외하면 지난 십오 년 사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자리가 줄어든 수준을 넘어 청년들이 사회에 진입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가계와 소비, 나아가 캐나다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청년 실업률은 십이 퍼센트대 후반을 기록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는 약 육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며 주 전체 실업률이 칠 퍼센트대를 기록했고 이 과정에서 청년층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았습니다. 토론토를 포함한 광역 토론토 지역에서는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이 정규직을 구하지 못해 단기 계약직이나 비정규직으로 몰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대학 졸업생들이 사회생활을 배우고 도전할 수 있는 일자리의 감소가 가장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의 최근 보고서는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확산하면서 과거 신입 직원들에게 맡겨졌던 기본 업무가 빠르게 대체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데이터 정리, 기본 프로그래밍, 회계 보조, 단순 보고서 작성과 같은 업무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기업들은 경기 둔화와 비용 절감 압박 속에서 신규 채용을 줄이고 즉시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경력자나 인공지능 활용 능력을 갖춘 인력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기업에서 신규 채용이 크게 줄어들면서 경험이 없는 청년들이 직장 안에서 배우며 성장할 기회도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그 결과 고학력 청년들이 전공을 살리지 못한 채 노동시장 밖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캐나다 전문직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입국 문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북미 자유무역협정 이후 큰 마찰 없이 운영돼온 전문직용 티엔 비자 제도가 북미 삼국의 자유무역협정 재검토를 앞두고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 캐나다 여성은 최근 에드먼턴 국제공항에서 미국 동부로 가려다 입국을 거부당했습니다. 그녀는 분만 출산 분야에서 이십오 년간 간호사로 일한 뒤 교육 분야로 옮겨 미국 병원 직원들을 교육할 계획이었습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미국 여러 곳을 아무 문제 없이 드나들며 업무를 수행했지만 올해 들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 세관국경보호국 요원들은 지문을 채취하고 테러단체와 무관하다는 진술서에 서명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이후 변호사 자문을 거쳐 다시 입국을 시도했을 때도 상황은 동일했습니다. 국경요원이 그녀를 알아보고 적대감을 드러냈으며 그녀는 휴대전화 사용도 금지된 채 세 시간 넘게 대기 구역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결국 비자 자격이 없다는 통보와 함께 입국이 최종적으로 거절됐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미국 이민국이 지난해 티엔 비자 지침을 개정한 것과 맞물려 있습니다. 새 지침은 미국 내 기업만 신청자를 후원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실무 경력으로 학력 요건을 대체하는 길을 차단했습니다. 특히 직함보다 실제 업무 내용을 세세하게 검토하겠다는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황당한 경험을 한 그녀는 비자 문제 해결을 위해 사천 달러를 들여 변호사를 선임했지만 결국 수만 달러의 수입 기회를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처럼 심사가 까다로운 상황에서는 변호사 없이 미국 이민 절차를 넘기기 어렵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캐나다 달러가 최근 미달러 대비 오름세를 보이고 있지만 캐나다 달러가 강해졌기 때문이 아니라고 합니다. 캐나다 달러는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서도 다른 자원 수출국 통화보다 상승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미 달러를 제외한 교역 기준으로 보면 최근 두 달 동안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올해 들어 캐나다 달러는 호주 달러 대비 사 점 오 퍼센트, 뉴질랜드 달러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금과 은 그리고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원유 가격도 상승한 점을 고려하면 매우 실망스러운 성적입니다. 호주와 뉴질랜드는 탄탄한 내수를 바탕으로 높은 금리를 유지하며 자원산업 발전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특히 성장세가 강한 아시아 지역을 최대 교역 상대로 확보한 점이 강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캐나다는 이러한 강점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캐나다를 향해 보이는 적대적인 태도도 투자 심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외환 투자자 입장에서 비슷한 자원 통화인 캐나다와 호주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답은 명확합니다. 호주는 캐나다보다 금리가 높고 호주 달러는 가격 변동성이 큰 산업용 금속과 더 밀접하게 움직입니다. 반면 캐나다 달러는 에너지 가격 의존도가 높고 교역 조건도 호주보다 불리합니다. 최근 투자자들의 포지션에 변화가 감지되긴 했습니다. 캐나다 달러 순매도 물량이 줄어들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후 처음으로 순매수로 전환됐습니다.
그러나 이를 캐나다 달러 강세에 대한 신뢰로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미 달러 약세 전망이 힘을 얻으면서 캐나다 달러가 상대적인 반사 이익을 본 측면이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 달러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캐나다 달러는 일월 중순 미화 칠십이 센트 아래로 떨어졌다가 최근 칠십사 센트 선을 넘보고 있습니다. 다만 미 달러를 제외한 교역 가중 기준으로는 연초 이후 일 퍼센트, 지난해 여름 이후로는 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보험범죄 예방을 위한 비영리 단체인 에퀴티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절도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국가 및 업계 차원의 노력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캐나다 전역에서 자동차 절도가 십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조직범죄 집단이 더욱 정교한 수법으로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며 이로 인해 캐나다 국민들은 여전히 큰 재정적 부담을 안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동차 절도 관련 보험금 청구액은 약 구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러한 감소세는 자동차 절도 방지를 위한 국가 행동계획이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고 있음을 보여주지만 캐나다 국민들은 여전히 취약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차량 도난은 온타리오주에서 압도적으로 발생했으며 도난 차량은 만 구천삼백십구 대에 달했습니다. 절도범들은 트럭과 에스유브이뿐 아니라 슈퍼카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차량 식별 번호를 위조해 중고차로 재판매하거나 부품으로 분해하는 전통적 방식에서 더 나아가 타인의 명의를 도용해 자동차 대출을 받는 금융사기 형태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협회 부사장인 가스트 씨는 정부와 경찰의 단속이 강화되자 범죄 조직이 자금줄을 유지하기 위해 더 복잡하고 지능적인 수법으로 옮겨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에퀴테 협회는 자동차 도난이 단순한 재산 범죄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도난 차량 수출로 벌어들인 막대한 수익은 헬스 엔젤스 등 범죄 조직의 마약 및 총기 밀매 자금으로 사용되며 일부는 국제 테러 조직의 활동비로도 흘러 들어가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가스트 부사장은 차량 소유주들에게 스티어링 휠 잠금 장치와 위치 추적 장치를 반드시 설치하고 가능한 한 조명이 밝은 곳이나 차고 안에 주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지난해 자동차 도난 발생 건수가 전년 대비 약 십팔 퍼센트 감소한 것은 긍정적이지만 구억 달러에 달하는 보험 손실은 결국 정직한 가입자들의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